네, 여러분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 에프엑스는 로그 삼 엑스, 로그 함수죠. 두 양수의 비에 대해서 이렇게 만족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각 식을 정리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가는 부등식이야. 에프에는 로그 삼의 A, 로그 삼의 B, 뭐 빼기잖아. 그러면은 로그 삼의 로그 삼의 자, B분의 A죠. 요놈의 절대값이 뭐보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 개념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로그 삼의 B가 로그 삼의 B분의 A가 바로 일과 뭐 사이다? 마이너스 일 사이다 라고 바로 옮길 수가 있겠지. 그럼 이제 B분의 A가 뭐냐? B분의 A는 삼분의 일과 뭐 B분의 A가, B분의 A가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죠. 삼 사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A, B 야, 다 양수예요. B를 곱하면 되죠. 그러면은 삼분의 B. 자, 여기다 이제 한번 적어본다면 이 다음 적어볼게요. 어, A는 삼분의 B. 자, 삼분의 B 얘보다 크거나 같다. 다음 어, 뭐보다 작거나 같다. 삼 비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게 이제 하나 나옵니다. 얘가 이제 가로부터 나온 식이고 이 식을 우리 일 번식이라 이름 붙여놓을게요. 자, 이제 첫 번째 가는 다 정리했습니다. 나는 매우 간단해요. 어. 여러분 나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거 나는 에프에이 더하기, 자, 요거 정리 한번 해보면 로그 삼의 A 더하기 B 얘가 지금 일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말은 A 플러스 B가 얼마야? 삼이에요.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 더 여기다 적는다면 A 플러스 B는 삼입니다. 라는 겁니다. 이 두 개식이 바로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조건식입니다. 이 두 개식을 이용해서 누구의, 자, A, B의 최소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거든요. A, B의 최소값. 아, 그래요? 음. 지금 말이에요. 어, 합의 일정 하잖아요. 합의 일정할 때 곱의 최소값만 아니야. 최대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요. 최대값. 그지? 그거는 뭐 우리 산술기하를 통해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최소값을 구하는 건 약간 이제 역방향의 문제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는 거예요. 어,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죠. 이 조건에서 A, B가 어떤 제한 범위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 조건을 만족하는 A, B니까. 그러면 저기에서 이제 우리가 문자를 줄이는 방법으로 한번 나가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A, B의, A, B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A, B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 바로 문자를 줄여야 된다라는 거야. 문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여기는 요놈을 이용해서 여기다 집어넣은 문자를 줄이는데 그때 문자를 줄일 때 여기는 일 번으로부터 제한 범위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한 범위 구하는 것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가만히 있어라. 지금 우리가 이 제한 범위를 줄일 때요. 자, 여러분 잠깐만요. 제한 범위를 줄일 때 여기 있는 이 놈의 문자 A를 소거할 건지 B를 소거할 건지를 결정하는데 지금 여기 A 하나에 B가 두 개야. 아, 그죠? 양쪽에 B가 있으니까 A를 바꾸는 게 좋겠어요. A는 삼 마이너스 B입니다. 그래서 저기 저놈, 자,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삼 어, B가 A야. 그러면 어, 삼분의 B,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A, 삼 마이너스 B죠, 참 B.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놈이 삼 비 이렇게 해서 B의 범위를 구할 겁니다. 먼저 이거 풀면 이쪽으로 넘겨서 삼분의 어, 사 비, 그 다음에 삼이니까 이쪽으로 넘기면 사분의 구, B는 사분의 구보다 일단 B는 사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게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 거 풀면 이렇게 넘기니까 사 비, 그러면 너무 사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옵니다. 사분의 삼 이렇게 해서 B 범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이런 게 나왔군요. 음, 결국 우리에게 뭐가 주어졌습니까? 이런, 이런 제한 범위, B의 범위가 주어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는 이 에이비를 B에 대한 식으로 정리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러분 에이비는, 에이비는 결국 자, 뭐, 자, 삼 마이너스 B, 삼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뭐 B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끝났죠. 여러분 삼 마이너스 B, B를 Y라 놓고요. 이 그래프를 만약에 그려본다면 우리는 이 그래프를 이렇게 한번 그려볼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자, 잘 봐봐. 얘가 A축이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어, B, 저 Y축이에요. 자, 여러분 뭐라고요? 얘가 A축이고요. 얘가 바로 Y축입니다. 그럴 때 여기는 요 그래프는 영에서 한번 만나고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어, 자, 영에서 한번 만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삼에서 한번 만나죠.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뭐가 주어지냐? 바로 축이 빵 주어집니다. 축이 바로 얼마이? 얼마이? 자, 이분의 삼이지. 그런데 보니까 사분의 삼과 사분의 구의 정중앙에 이분의 삼이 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는 여기는 요놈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문제를 좀 풀어갈 수 있죠. 자, 보십시오. 어, 여기는 요놈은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자, 뭐가 나오느냐? 제한 범위가 바로 사분의 삼과 그다음에 사분의 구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럼 이 범위에서 우리가 뭘 구하는 거예요? 이 범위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거예요. 이거. 여기서 구하는 거예요. 여기는 요렇게 범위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건데 최소값 구하래잖아. 최소값은 결국 양끝점에서 나온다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사분의 삼 또는 사분의 구를 B값에, 아니, A가 아니라 A축이 아니었어. 아, 진짜 쌤 바보였다. 이게 A, A가, 이게 A가 아니야. B였어, B. 어, B, B였습니다. 미안합니다. 어, B의 함수로 돼 있는데 A라고 적었네. 자, 그럼 여기는 요놈을 갖다 대입하면 사분의 삼 대입하면 됩니다. 사분의 삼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사분의 삼 대입하니까 얘는 사분의 십이에서 사분의 사분의 구 곱하기 그 다음에 사분의 삼이 되겠군요. 어, 그래서 십육분의 십육분의 이십칠이다 라고 구해집니다. 얘가 바로 최소값이에요. 자, 이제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기서 이제 이거 구하는 거예요. 어, 여기 좀 지우겠어요. 어, 이거 구하는 거야. 에프엠을 구해라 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여러분 에프엠은 뭐예요? F, F 십육분의 이십칠을 구하는 그런 문제거든. 그러면은 로그 삼에, 로그 삼에 십육분의 십육분의 이십칠을 정리하는 건데 로그 삼에 이십칠은 삼이잖아. 그러면 삼 마이너스, 어, 진짜 이렇게 되네요. 삼 마이너스 다음 로그 삼에 십육은 어쩔 수 없이 남아있어야 돼. 그래서 이 K가 십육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십 번은 일 번이 답이네요. 이렇게 이제 마무리 한번 해봤습니다. 자, 문제가 여기는 이 제한 범위도 구하고, 그 다음에 또 함수가 또 이렇게 뭐 그 제한 범위 안에서 또 최대 최소 또 구하는 또 이 차 함수 내용도 이용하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무게감이 있었죠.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